마침내 연초록 새싹이 돋아난 거야. 이 싹이 자라서 어여쁜 봉숭아 꽃을 활짝 피워. 꽃이 지고 나면 열매를 맺고 주렁주렁 매달린 열매 속에 씨앗이 꼭꼭 숨어 있지. 씨앗이 여문 가을날 열매가 바싹 오그라들더니 갑자기 탁 터져버려. 씨앗은 힘차게 튀어나가지. 한 알의 봉숭아 씨앗은 이렇게 수많은 씨앗을 만들고 더 많은 꽃을 피우려고 하지. 우리 곁에는 어디에나 식물이 살고 있어. 풀과 나무도 채소와 곡식과 과일도 처음에는 한 알의 씨앗이었어. 씨앗은 풀이 되고, 씨앗은 곡식과 채소가 되고, 씨앗은 나무가 되고, 씨앗은 숲이 되지. 지금도 땅속 어딘가 작은 씨앗이 누워 있겠지. 싹이 틀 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.